영화 보고 왔습니다. 얼굴. 십일일에 개봉을 했고요. 감독은 연상호 감독님입니다. 주연으로 박정민 배우, 그리고 권해효 배우, 신현빈 배우 이렇게가 메인이 되겠고요. 한지연 배우와 임성재 배우가 함께 나오는 영화입니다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오랜만에 괜찮았다, 나쁘지 않았다, 극장 가서 한 번 정도는 볼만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작품이었습니다. 어, 개인적으로는 박정민 씨가 일 인 이 역을 하는 게 어색하지 않았고, 그리고 신현빈 배우가 얼굴이 안 나오거든요. 그냥 그분이 연기하는 거 그리고 뒷모습 정도만 나오는데 그 부분이 굉장히 좋았다. 예, 그렇게 아름다운 얼굴을 한 사람이 굉장히 추녀라는 설정을 가지고 연기를 하시는 게 굉장히 좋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었습니다. 시놉시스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요. 앞이 보이지 않는 시각장애인 권해효 씨가 도장 각인의 장인으로 등장을 하십니다. 그리고 그의 아들 박정민 씨가 계시고 그 둘은 부자지간밖에 없어요. 그 부자지간밖에 없는데 어느 날 경찰한테 전화가 옵니다. 어, 어머니가 백골 사체로 발견되셨어요 라고 해서 아들이 찾아가고, 그리고 그 아버지를 취재하던 다큐멘터리 피디가 있는데 그 피디가 아, 이거 엄마가 사십 년 만에 백골 사체가 돼서 나타났으니까 이거 좀 특종감이 있겠다 해가지고 그걸 취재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. 그러면서 엄마의 얼굴도 모르고 사진도 없는데 주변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하는 얘기가 다 네 엄마는 못생겼어, 네 엄마는 괴물 같아, 네 엄마는 추녀야. 그렇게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 아들이 엄마에 대한 이야기를 파헤쳐가는 이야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영화는 한 시간 오십 분 정도 되고요. 박정민 씨가 젊었을 때 아버지 그리고 현재 아들 그렇게 일 인 이 역을 합니다. 어색하지 않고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았습니다. 박정민 씨 연기야 뭐 말해 뭐합니까? 예, 말해 뭐하냐라고 얘기하지만 이 부분만큼도 굉장히 전 좋았다. 아, 그리고 권해효 선생님이 진짜 압도적입니다. 이 영화에서는 사실 박정민, 뭐 신현빈, 뭐 한지연 뭐 그런 배우들, 뭐 임성재 다 쟁쟁한 배우들이 있지만 권해효 선생님의 그 역할이 정말 압도적입니다. 진짜 어마무시해요. 그래서 영화를 딱 보는 동안 야, 정말 대단하다. 어, 연기 기깔난다. 그러니까 연기에 구멍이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는 싶은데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면은 한지연 배우가 좀 아쉬웠습니다. 그 한지연 배우가 맡은 역할이 다큐멘터리를 취재하는 이제 피디 역할이거든요. 근데 뭐랄까 그냥 좀 안 맞는 옷을 입은 느낌? 그 한지연 배우 저는 솔직히 말해서 지금 이번에 처음 봤고요. 그 이전에 뭐 이런저런 드라마 나오고 계시록에서도 그 신현빈 씨가 것을 보는 동생 역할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때는 이제 비중이 크지 않았으니까. 펜트하우스에도 나왔다는, 저는 펜트하우스를 안 봐가지고 그러니까 하, 이거를 과해 과하다라는 느낌밖에 안 들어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사람의 색깔은 차분하고 이 사람의 톤은 차분한데 뭔가 계속 억지 부리는 듯한 웃음 그리고 억지 부리는 듯한 그런 그 말투들이 있거든요. 근데 그게 계속 그 영화 보는 동안 좀 거슬려요.
이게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 그럴지 모르겠지만 아마 이 영화를 보신 분들이 어떻게 보셨는지 이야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댓글로. 저는 개인적으로 그 부분이 계속 거슬렸거든요. 오히려 후반부에 그냥 본인의 색깔이 딱 나왔을 때가 차라리 보기가 편했다. 근데 그 전까지 거의 초중반까지는 억지 부리는 그런 모습들이 되게 좀 거슬렸다. 개인적으로. 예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. 내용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잘 흘러갑니다. 예, 과거와 그리고 현재가 계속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보여지거든요. 그래서 현재는 이제 그 아들 박정민 씨가 아들의 역할을 하면서 이 어머니에 대한 수소문을 해가면서 가는 이야기고, 과거로 넘어가면은 이제 그 엄마의 역할이 신현빈 씨예요. 얼굴은 안 나오지만 신현빈 씨와 그리고 아빠의 역할을 하고 있는 박정민 씨, 그러니까 눈이 안 보이는 시각장애인 박정민 씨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. 마지막으로 저는 이 영화의 주제의식이라고 본다면은 이 사회의식의 전반적인 흐름에 대해서 우리가 경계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아마 영화 보신 분들은 제가 하려는 얘기가 뭔지 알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이게 기정사실이 아니더라도 사회적으로 그렇게 이야기한다면 그건 사실이 돼버린다. 예, 그렇게 저는 받아들였거든요. 영화를 보면서 좀 생각할 거리가 있었던 것 같아요. 보면서 음, 그렇지, 맞아. 저는 결말 부분도 굉장히 괜찮았어요. 오랜만에 저는 사실 최근에 연상호 감독님이 계속 막 좀비물이나 그런 지옥이나 그런 크리처물 같은 거를 많이 하셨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얼굴은 그런 부분이 없고 오히려 잘 흘러갔다. 괜찮았다. 극장 가서 한 번 정도는 봐도 나쁘지 않다. 예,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영화 보신 분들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소통 한번 하고요. 영화 보실 분들은 이게 참고가 돼서 극장 가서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다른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